노즈비 프로젝트 접근 및 자격. 안녕하세요. 이 짧은 동영상에서는 프로젝트에서의 역할, 자격, 그리고 접근 권한에 대한 모든 것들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람들을 프로젝트에 초대하는 방법. 프로젝트를 만들고 팀 작업을 통해 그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싶다면 일단 프로젝트 세부사항 창으로 가서 사람 초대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공유하고 싶은 사람들을 모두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누르십시오. 팀에 속해 있지 않은 사람들과도 프로젝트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사람 추가하기 버튼을 누른 다음 프로젝트를 공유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이메일을 입력하십시오. 만약 이 사람이 노즈비 사용자라면 그의 계정에 사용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여야 합니다. 이 정보는 설정, 계정으로 들어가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초대장이 초대받은 사람의 이메일 계정 메일함과 노즈비 애플리케이션에 나타납니다. 프로젝트 자격. 여러분들이 어떤 프로젝트의 admin 또는 전체 팀의 admin이라 하더라도 팀의 모든 프로젝트에 대해 admin으로서의 권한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특정 프로젝트에 초대받지 않았다면 그 프로젝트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모든 프로젝트에 대한 접근은 개별적인 허가 과정을 통해 허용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초대된 프로젝트만 볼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어떤 프로젝트로부터 떠났거나 그 프로젝트의 admin에 의해 제거당했다면 그 프로젝트와 그 프로젝트에 속한 어떤 작업도 접근할 수 없습니다. 이 경우 여러분들은 작업 위임 목록에 단지 누구나로 표시될 뿐입니다. 프로젝트 역할. 먼저 시작한 사람이 우선적인 위치를 차지합니다. 따라서 프로젝트를 만든 사람이 자동적으로 프로젝트 admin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트에 새롭게 초대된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프로젝트 사용자의 자격을 갖습니다. 노즈비 프로젝트에는 세 가지 역할이 있습니다. 프로젝트 admin, 사용자, 게스트. 프로젝트 게스트는 Nozbe에서 제한된 역할만 할 수 있습니다. 게스트는 그들에게 위임된 작업을 완료 처리할 수 있고 프로젝트 작업에 코멘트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프로젝트 안에 있는 작업을 수정할 권한이 없습니다. 프로젝트 사용자는 해당 프로젝트의 정식 사용자입니다. 이 사람들은 작업을 위임하거나 완료 예정일, 반복 설정 등의 작업 변수를 수정하는 일 등을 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admin은 프로젝트에 사람들을 초대하거나 역할을 배정하는 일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admin은 프로젝트에서 사람들을 제거할 수도 있고 전체 프로젝트를 완료 처리하거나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 간단한 동영상을 마무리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노즈비의 고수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궁극적 수준의 생산성으로 가는 십 단계 과정 강좌와 노즈비 도움말 페이지를 최대한 참고하셔야 합니다. 이 자료들을 통해 생산성 향상과 관련된 많은 비법들과 노즈비 tutorial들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동영상 설명 부분에도 링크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꼭 채널 구독 신청해 주실 거죠? 노즈비와 함께 자연스럽게 더 체계적인 삶을 영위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꼭!